기대하면서 다음에는 그녀가 처음 울던 날, 아우 너무 좋아하는 노래인데 김한울님께서 혼자 나와서 공연을 펼쳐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팀들이 전부 나오는 경연대회 속에 혼자 나와서 하기 때문에 조금은 뭐 외롭을 수 있지만은 그래도 멋진 공연을 기대해 보면서 김한울, 자, 어떤 공연을 보여줄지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인사 좀 할까요?
안녕하세요. 가수 김한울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이번에 어떻게 참가할 생각을 했어요?
제가 홍대 버스킹존에서 종종, 종종 버스킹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또 큰 페스티벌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주저 안 하고 바로 참가를 했습니다.
팀이 막 여러 명 나오는데 혼자 나오니까 조금 뭐라고 할까, 어때요? 기분이 어떠신지요?
제가 좀 인격이 여러 개여가지고 그렇게 외롭진 않고요. 네, 오늘 혼자서 하더라도 네, 여러 명이서 하는 느낌으로 네, 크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김광석 씨가 우리 곁을 떠나서 너무나 그리워하고 또 보고 싶어하는 분들 많을 텐데 오늘 김광석 씨가 늘 하던 하모니카와 기타를 들고 했던 그 모습을 오늘 또 우리가 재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김한울님이 김광석 씨의 그녀가 처음 울던 날 우리에게 선물해드립니다. 함께 만나보시죠.
네, 공연에 네. 하나, 둘, 셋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버스커 페스티벌 즐기고 계신가요, 여러분? 네, 감사합니다. 이번 제 공연에 있어서 하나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. 제가 중간에 기타 퍼포먼스를 하거든요. 그럴 때 여러분들의 아주 흥이 나는 후! 이런 호응을 좀 부탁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네, 약간 나오다 끊긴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이따가는 좀 더 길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그녀가 처음 울던 날이라는 노래입니다. 네, 중간에 기타 퍼포먼스 있을 때 큰 호응 부탁드리고요. 네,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녀의 웃는 모습은 활짝 핀 목련꽃 같아. 그녀만 바라보며 언제나 따뜻한 봄날이었지. 그녀가 처음 울던 날 난 너무 깜짝 놀랐네. 그녀의 고운 얼굴 가득히 눈물로 얼룩이 졌네. 아무리 괴로워도 웃던 그녀가 처음으로 눈물 흘리던 날, 온 세상 한꺼번에 무너지는 듯 내 가슴 답답했는데 이젠 더 볼 수가 없네. 그녀의 웃는 모습을. 그녀가 처음으로 울던 날 내 곁을 떠나갔다네. 아무리 괴로워도 웃던 그녀가 처음으로 눈물 흘리던 날, 온 세상 한꺼번에 무너지는 듯 내 가슴 답답했는데 이젠 더 볼 수가 없네. 그녀의 웃는 모습을. 그녀가 처음으로 울던 날 내 곁을 떠나갔다네. 헤이! 네, 지금부터 아까 말씀드린 기타 퍼포먼스 할 겁니다, 여러분. 뭔가 멋있는 거 나오면은 환호성 해주세요. 멋있지 않나요? <laughs> 자, 환호성 한 번 더 크게! 아무리 괴로워도 웃던 그녀가 처음으로 눈물 흘리던 날, 온 세상 한꺼번에 무너지는 듯 내 가슴 답답했는데 이젠 더 볼 수가 없네. 그녀의 모습 그녀가 처음으로 울던 날 내 곁을 떠나갔다네. 그녀가 처음으로 울던 날 내 곁을 떠나갔다네. 감사합니다.
김한울 씨 고맙습니다. 가을에 가장 아름다운 노래 선물해 주셔서. 버스킹의 매력은 이렇게 관객과 공연자와 소통하는 건데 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데 사실은 버스킹 바로 눈앞에서 이렇게 함께하면서 함께 이야기하면서 소리 지르면서 하는 그 매력이 버스킹인데 우리 김한울 씨도 그 매력을 아주 제대로 살려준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체인케이인데 너무 잘생겼어요. 어우, 거의 난.